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만들지 말아야 될 이유는 그분의 형상이 바로 우리 안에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땅에 있는 것들에게 새겨진 게 아니라 사람에게 새겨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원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원본이신 하나님의 성품과 관계와 모습을 드러내도록 창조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창조의 목적입니다. 형상 중에 최고의 형상은 바로 사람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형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형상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령한 복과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안에 있는 형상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것이 형상으로 드러나고 그 형상을 우상으로 믿고 쫓으면 그 우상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음성이 들리고 영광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내 안에 누구의 형상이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형상. 내가 의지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담대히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